직장에서 퇴사 일 위 사유는요, 늘 같죠. 일이 아니라 사람입니다. 그 중에서도 특히 직장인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대상 누굴까요? 직장 상사. 이 직장 상사가 드라마에서나 나오는 그렇게 좋은 선배, 상사를 기대하면 더 힘들어져요. 회사는 드라마가 아니죠. 현실이죠, 현실. <laughs> 그래서 직장 생활을 잘하기 위해서는 직장 상사를 어떻게 극복하느냐가 아주 중요한 키가 되겠습니다. 먼저 중요한 핵심. 직장 상사를 이해하지 말고요. Managing up, 다루는 기술에 집중하세요. 이 직장 상사는 이해하는 존재가 절대 아닙니다. 내가 평가할 수 있는 사람도 더더군다나 아니고요. 에, 왜 회사 동료를 평가해요? 다 부질없죠. 어쨌든 그들은 나보다 경력이든 뭐든 나은 사람이기 때문에 내 직장 상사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건 분명한 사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일하는 동안 내가 덜 상처받고 덜 손해보고 더 안전한 방법에 대해서 자, 오늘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유형은요, 성과 집착형 상사예요. 어떤 특징이 있어요? 과정에는 관심 없어요. 그냥 숫자, 기한, 성과만 묻는 거예요. 설명 길어지면 바로 짜증내요. 그래서 얼만데? 어? 그래서 됐다는 거야, 안 됐다는 거야? 이렇게 묻는 거죠. 근데 이런 상사에 대해서 이제 흔하게 우리가 실수하는 거는 배경부터 장황하게 잘 설명하려고 드는 거예요. 저희가 노력을 안 한 게 아니고요. 뭐 이렇게 열심히 했는데요. 뭐 이렇게 하다 보면 길어지고 막 횡설수설되고, 어? 각고의 노력을 해도 헛수고예요. 자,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말보다 결론, 수치, 마감일을 먼저 던지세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뭐 A안으로 가면 비용은 오 퍼센트 줄고 일정은 언제까지 가능합니다. 이렇게 딱 얘기해 버리는 거예요. 음, 현실적인 한번 사례를 볼게요. 그 김대리가 보고할 때마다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막 이렇게 하다가 매번 퇴짜 맞아요. 그냥 보고 방식을 바꿔버리는 거예요. 자, 이번 안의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매출 오 퍼센트 상승, 일정은 삼 일 단축. 이것만 얘기하는 거예요. 숫자만, 결론만. 그러면 아, 보고 잘한다 김대리, 이런 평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함정을 주의하셔야 돼요. 성과 집착형 상사에게 매번 상처 입으면서 그냥 저 팀장은 아니면 저 부장은 자기 팀원을 자기 출세의 도구로밖에 안 보네 어쩌네 하면서 투덜거릴 일이 아니에요. 그들의 인성을 절대 논하지 마십시오. 그들의 사고 구조를 파악해서 거기다 맞추시면 돼요. 그 사람과 어느 기간 함께 무난하게 잘 지낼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감정을 섞지 마세요. 그래봐야 나만 손해예요. 이렇게 생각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두 번째 유형 볼까요? 말 바꾸는 상사예요. 그때마다 즉흥형인 거죠. 어제는 오케이 해놓고 나서 오늘은 안 된다는 거예요.
내가 언제 그런 말 했어? 이게 너무 잦아요. 회의 때 말이 계속 바뀌어요. 그런데 이제 이런 사람이랑 함께 일을 하면서 말로만 지시받는 게 가장 흔한 실수예요. 기억에 의존하고 그때 팀장님 분명히 그렇게 말씀하셨는데요. 필요 없어요. 부질없는 일이죠. 그러면서 불만 표, 불만스러운 표정으로 내가 가득해. 그래 봐야 이제 그거 별로 아는 척도 안 해요. 아니 저 친구는 왜 저렇게 불만이 많아? 응? 이런 소리나 듣는 거예요. 어떻게 하셔야 돼요? 모든 지시는 기록으로 남기십시오. 팀장님, 방금 말씀 주신 내용 제가 이렇게 이해했는데 맞을까요? 혹시 수정할 부분 있으면 말씀 주세요. 했어요. 그러니까 어 그렇게 하면 맞아 라고 했어요. 그럼 그 다음 단계 메일이나 문자로 자 이렇게 지시받아서 이렇게 진행합니다를 증빙으로 남기셔야 돼요. 음, 또 이런 거예요. 직장 상사가 말 바뀔 때마다 야근을 폭탄으로 맞아야 되잖아요. 말이 자꾸 바뀌니까. 그래서 이제 김 과장 이렇게 하는 거예요. 지시를 받고 나서 항상 요약한 내용을 메일로 발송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 이렇게 지시하신 대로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진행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는 거죠. 말 번복할 때는 지난번에 지시한 내용이 이거, 이거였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습니다를 갖다가 보여줘야 방어에 성공할 수 있습니다. 기록은요, 내 직장 상사 공격하자는 게 아니고요. 내 보호예요. 내 보호. 자, 세 번째 유형. 감정 기복이 심한 상사가 있어요. 회사마다 기복이라는 별명 가진 사람들 꼭 한두 명씩 있죠. <laughs> 김기복 씨, 박기복 씨 뭐 이렇게 <laughs> 별명 붙이잖아요. 여러분들 회사에도 있으시죠? 기분 좋으면 오케이, 안 좋으면 트집 잡는. 감정이 업무 판단에 심하게 개입되는 거죠. 이런 이제 직장 상사가 있으면 제일 잘못하는 실수가 뭔가 하면 같이 흔들리는 거예요. 같이. 직장 상사가 기분 좋아서 칭찬하고 막 파이팅 외치면 같이 막 파이팅 이러면서 막 기분 좋아했다가 붕 떴다가 짜증내면 또 같이 기분 나빠지고 위축되고 이렇게 휘둘리는 유형은요, 에너지가 정말 빨리 고갈됩니다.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그 감정에, 직장 상사의 감정에 반응하지 마세요. 톤을 일정하게 유지하세요. 제일 어려운 일이긴 하지만 이 방법이 나를 살리는 거예요. 자, 항상 목소리를 낮추고 말 속도도 빠르지 않게 감정 단어 이런 거 아예 사용하지 않고 아주 건조하게 포커페이스를 유지하는 거 자기 방어에 최선을 다하는 자세예요. 현실적인 사례를 한번 볼까요? 직장 상사가 화내면 같이 흥분하고 막 관계가 악화되는 그런 이제 팀이라고 생각해 보시자고요. 그런데 이제 김 대리가 감정을 차단하기로 결정한 거예요. 그래서 업무 언어만 사용했어요. 일절 감정적인 단어 쓰지 않는 거죠. 이 쓰지 않는다는 원칙을 뭐 중요하게 여겨야 돼요. 그래서 직장 상사가 막 그냥 그야말로 감정에 너를 띄면 같이 흔들리면서 어우 뭐 솔직히 말씀드리면 어우 이거 당황스럽습니다. 뭐 서운합니다. 어우 뭐 이렇게 하면 제가 너무 힘듭니다. 마음이. 뭐 이런 식 감정적인 단어 아예 쓰지 않는 거예요. 그래야 쟤는 감정적으로 안 흔들린다. 그 직장 상사한테 신뢰를 형성할 수 있고 그게 최대한 나를 방어하는 일입니다. 자, 네 번째 유형. 일일이 참견하는 마이크로 매니저. 아주 디테일까지 간섭하는 거죠. 중간중간 계속 체크하지 않으면 불안해서 못 참는 거예요. 근데 이럴 때 이제 이런 직장 상사들을 상대로 해서 그냥 한번 믿어주십시오. 이렇게 호소하는 거, 이 정도는 알아서 하겠습니다. 이건 필요 없어요. 보고, 어떤 사람은 또 보고 안 하고 그냥 혼자 처리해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더욱더 최악은 뭐예요, 여러분? 시키는 대로 그냥 하는 거예요. 주도성, 창의력 제로 됩니다. 자, 어떻게 하셔야 될까요? 중간 보고를 자주 하시는 게 맞습니다. 이런 직장 상사가 있으면 피곤하더라도 그렇게 할 수밖에 없어요. 삼십 퍼센트 됐을 때, 육십 퍼센트 됐을 때, 구십 퍼센트 됐을 때 보고하는 거예요. 간단하게 요약해서. 음, 자, 현재 육십 퍼센트 진행됐고 방향은 이렇게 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진행해도 괜찮겠습니까? 물어봐 줘야 되는 거죠. 근데 이렇게 얘기를 하면 그 직장 상사의 통제욕은 줄일 수 없지만 불안감은 어느 정도 해소시켜 줄 수 있어요. 그렇게 micro managing에 그 집착하는 그런 직장 상사는요, 자기가 불안해서 그래요. 자기가 안심하게 만들어주는 게 키포인트예요. 지금 당신이 원하는 대로 가고 있어요. 안심하세요. 이런 어떤 사인을 자주 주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이제 피곤하긴 하지만 컨트롤이 점점 가능해지겠죠. 가장 조심해야 될 부분은요. 하, 나 정말 저 사람 너무 피곤해서 못 살겠어. 그냥 시키는 대로 그냥 해줄 거야. 이렇게 해서 그냥 시키는 대로만 했다. 그럼 결국 나만 손해예요. 자주 의논, 의논하면서도 결국 내 의견이 지금 관찰되고 있느냐, 이런 노력을 끊임없이 하지 않으면 내 성장은 없습니다. 그 직장 상사와 같이 도태되는 거예요. 자, 다섯 번째 유형. 책임 회피형 상사입니다. 문제 생기면은 난 몰랐다. 결정은 니들이 했잖아. 뭐 이런 식으로 책임은 아래로 막 떠넘기는 이런 형태. 어, 이런 직장 상사를 만나면요, 혼자 판단하거나 구두로만 결정하면 절대 안 됩니다. 예, 어떻게 대처해야 될까요? 결정사항은요, 확인 요청 형태로 남기셔야 돼요. 이 방향으로 진행해도 되는지 최종 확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당신이 결정해 주세요. 이거 얘기해 줘야 되는 거죠. A안으로 할까요? B안으로 할까요? 결정하세요. 이건 거죠. 어, 이제 김대리가 있어요. 문제가 터지면 혼자 책임지는 거예요. 이제 이런 상황에서. 그래서 모든 결정에 확인 메일 보내고, 자, 참조 걸어서 동료들한테도 관련 부서에서도 다 함께 공유하고 오픈하는 거예요. 그리고 회의 시간에 공개적으로 자, 팀장님께서 지시하신 대로 이렇게 확정해서 진행하겠습니다. 공표하는 거죠. 다들 듣고 회의록에도 남길 수 있게 이렇게 세세하게 기록해야지 스트레스 없고 감정 상하지 않습니다. 문제 발생하면 기록으로 방어하세요. 자, 업무 폭탄형 상사가 있어요. 어, 어떻게 해야 돼요? 막 우선순위에 대한 설명도 없고 일을 계속 추가되는 거예요. 이럴 때 제일 잘못하는 경우가 뭔가 하면 일단 다 받아 주는 일은. 응? 그리고 야근으로 해결해. 이거 굉장히 잘못하고 있는 겁니다. 어떻게 하셔야 돼요? 우선순위를 질문하세요. 이게 가장 중요해요. 지금 A 업무와 B 업무 중 어떤 걸 먼저 할까요? 우선순위 정해달라 이건 거죠. 음, 핵심은요, 그 지금 당신이 던지는 일을 폭탄을 내가 안 하겠다는 게 아니라 선택하고 조정해달라고 요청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금요일까지 프로젝트를 다 끝마치기로 해서 열심히 하고 있는데 수요일 일 하나를 또 가지고 와서 이것부터 해! 그러고 던졌어요. 그러면 아, 알겠습니다. 불만은 있지만 그냥 이렇게 하면서 할 게 아니라, 자, 금요일까지 끝마치기로 한 그럼 그 프로젝트는 지금 이 새로운 갑자기 일이 생기면 이번 주 금요일이 아니라 다음 주 수요일까지로 연기됩니다. 업무의 완성도를 위해서 어쩔 수가 없습니다. 분명하게 말해야 되는 거죠. 그 자리에서. 그래서 업무의 일정을 다시 조정해서 컨펌해 주십시오. 당당하게 요구하세요. 다시 책임을 상사한테로 돌리는 기술입니다. 어, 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볼까요? 공포 분위기 조성하는 상사. 말도 없어. 그냥 조용히 그냥 무서워. 막 이런 상사들 있잖아요. 피드백도 없고 표정도 없고 반응도 없고 이런 사람한테 어떻게 해요? 그냥 눈치만 보는 거예요. 혼자 불안해하면서. 이런 직장 상사는요, 무조건 객관식으로 들이대세요. 원래 직장 상사한테는 어떻게 할까요? 라는 질문은 없어요. 객관식으로 선택할 수 있는 솔루션을 내놔야 되는데 이런 그야말로 말 없는 침묵형 직장 상사일수록 더 조심해서 대부분의 의사 결정 사항을 심플하고 명확하게 객관식으로 제시하십시오. 선택지 두 개를 만들어 올리는 거예요. A안과 B안 중에 어떤 방향으로 할지 여쭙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본인의 판단 부담을 줄여줄 수 있고, 어, 실제로 이제 자, 내가 만들어 놓은 안에서 당신은 초이스만 하면 되는 거야 라는 걸로 해서 나의 존재감은 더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어, 직장 상사는 절대 바뀌지 않습니다, 여러분. 근데 내 대응 전략이 그 사람의 유형에 따라서 바뀌면 그 사람과의 관계가 개선될 수 있어요. 직장 상사한테 스트레스 안 받는 일은 불가능해요. 그러나 어떤 유형인지 파악해서 적절하게 대처하도록 나 스스로를 훈련하면 훨씬 더 원만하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로 어, 발전될 수 있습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